과학적 관리법의 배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러의 과학적 관리법은 네 가지 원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경험에 따른 작업 방법의 방법을 업무에 대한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한 방법으로 대체합니다. 각 노동자를 수동적으로 내버려 두어 스스로 교육시키는 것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선발하고 교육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각 근로자의 개별 작업 수행에 있어서 해당 근로자에 대한 상세한 지시와 및 감독을 제공합니다. 관리자와 근로자 사이의 작업을 거의 동등하게 분배해서 관리자는 과학적 관리 원칙을 적용하여 작업을 계획하고 근로자는 실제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미국 대법원 판사인 루이스 브랜다이스는 천구백십 년 Interstate Commerce Commission에서 Eastern Rate Case에 대한 주장을 하면서 과학적 관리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습니다. 브랜다이스는 철도가 테일러의 원칙에 따라 운영될 경우 임금을 인상하기 위해 요금을 인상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테일러는 천구백십일 년에 출간된 그의 저서 과학적 관리법의 제목에서 이 브랜다이스가 처음 주장한 용어를 채택했습니다. The Principle of Scientific Management 라는 말이 공식적으로 사용되게 된 겁니다. Eastern Rate Case는 테일러의 아이디어를 경영의제의 최전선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테일러는 브랜다이스에게 당신이 이 관리법에 준 것만큼 큰 추진력으로 시작된 새로운 관리법을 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라고 썼습니다. 테일러의 접근 방식은 종종 Taylor's Principle, 테일러의 원칙 또는 종종 비하적으로 Taylorism, 테일러주의라고도 합니다. 테일러는 자신의 시스템을 어떻게 도입할 것인지에 대해 매우, 매우 정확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강제적인 방법 표준화, 최상의 도구와 작업 조건의 강제 채택, 그리고 강제적인 협력을 통해서만 이러한 더 빠른 작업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준 채택을 강제하고 이 협력을 강제하는 의무는 경영진 관리자에게만 있습니다. 근로자는 각 업무에 맞게 적절히 선발되어야 했습니다. 정규 직업으로 쇠철을 다루는 데 적합한 사람에게 가장 먼저 요구되는 것 중 하나는 그 너무 어리다고 어리석고 냉정해서 정신적 구성이 다른 어떤 유형보다 소와 더 비슷하다고 한다는, 한다는 것입니다.
정신적으로 기민하고 지적인 사람은 바로 이러한 이유로 이런 성격의 일을 지루한 단조로움에 전혀 적합하지 않습니다. 테일러는 노동자로부터 경영진에게 통제권을 이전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는 작업계획인 정신적 노동과 작업 실행인 육체 노동의 구별을 늘리기 위해 나섰습니다. 작업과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을 명시한 자세한 계획은 경영진이 수립하여 노동자에게 전달해야 했습니다. 그의 시스템의 도입은 종종 노동자들의 반감을 샀고 수많은 파업을 촉발시켰습니다. 워터타운 병기창의 파업은 천구백십이 년 의회 조사로 이어졌습니다. 테일러는 노동자가 고용될 가치가 있다고 믿었고 임금은 생산성과 연계되었습니다. 그의 노동자들은 기존 관리하의 노동자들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과학적 관리가 사용되지 않는 공장 소유주들 사이에서 그에게 적대감이 생겼습니다. 테일러는 노동과 자본을 화해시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과학적 관리의 승리로 노동조합은 할 일이 없게 되었고 가장 사악한 산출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강조하기 위해 테일러는 과학적 관리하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파업을 한 적이 없다는 신화를 만들어내 끊임없이 반복함으로써 신뢰성을 부여하려고 했습니다. 이와 비슷하게 그는 끊임없이 자신의 제안을 더 짧은 근무 시간과 연결시켰고 근무 시간을 줄인 테일러화된 회사의 증거를 제시하려 했으며 슈미트가 베들레헴 스틸에서 괴철을 나르는 유명한 삽 이야기를 인상적이고 자발적이며 보람있게 만들었습니다. 테일러가 베들레헴 스틸웍스에 있는 석탄을 삽으로 퍼내는 노동자들의 숫자를 생산 손실 없이 오백 명에서 백사십 명으로 감원했던 천팔백팔십 년대 그는 대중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테일러에 따르면 산업 생산성은 다음 두 가지 요소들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 없다고 합니다. 노동자들에 의한 계획적인 꾀병과 경향에 의한 노동 업무의 비과학적인 설계가 생산성을 좌우한다고 보았습니다. 그 전제 아래 노동자들에게 고임금으로 자극을 주고 노동자의 일거수일투족을 면밀히 감시합니다. 작업이 지연되는 것을 불가능하게 하는 것을 결합하여 노동자들이 노동에 전력하도록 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생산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테일러는 비생산적 노동자를 최소로 감원하는 대신 모든 고용인의 약 이십오 퍼센트를 감독, 측정, 격리 업무만을 담당하도록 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테일러는 작업을 분석하면 가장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스톱워치 시간 연구를 개발한 것으로 가장 기억되고 있으며, 이는 프랭크 길브레스의 동작 연구 방법과 결합되어 나중에 시간 및 동작 연구 분야가 되었습니다. 그는 작업을 구성 요소로 나누고 각각을 백분의 일까지 측정했습니다. 그의 가장 유명한 연구 중 하나는 삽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는 근로자들이 모든 재료에 동일한 삽을 사용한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그는 가장 효율적인 하중이 이십일 점 오 파운드라고 결정하고 각 재료에 대해 그 양을 퍼낼 수 있는 삽을 찾거나 설계했습니다. 그는 일반적으로 자신의 개념을 적용하는 데 실패했고 베를레헴 철강회사에서 해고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일러는 삽을 사용하고 생산량에 따라 보상이 결정되는 근로자들을 설득하여 동작을 구성요소로 분해하고 이러한 동작을 수행하는 더 나은 방법을 권장함으로써 삽질의 최적의 방법에 대한 자신의 조언을 채택하게 했습니다. 산업이 그의 아이디어를 구현하게 된 것은 주로 그의 제자들의 노력, 특히 헨리 켄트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게다가 그가 베를렘 회사에서 해고된 후 쓴 책인 Shop Management에 구현하려 했습니다. 테일러의 저서들은 미국 기계공학회 에이에스엠이에 발표하기 위해서 저작되었습니다. 여기에는 Notes on Belting 천팔백구십사 년작, 또 천팔백구십오 년 A Piece Rate System 천구백삼 년작 Shop Management, 그리고 천구백육 년작 Art of Cutting Metals, 그리고 천구백십일 년작인 바로 이 책 The Principles of Scientific Management가 포함됩니다. 테일러는 천구백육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기계공학회 에이에스엠이 회장을 지냈습니다. 회장으로 재임하는 동안 그는 자신의 시스템을 에이에스엠이 경영에 도입하려고 시도했지만 많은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그는 출판부만 부분적으로 재편할 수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회장으로서 그의 임기는 결국 난항에 겪, 난항을 겪었고 그동안 에이에스엠이 내부에서 불화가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테일러는 과학적 관리법의 원고를 만들어 에이에스엠이에 제출했습니다.
미국 기계공학회의 American Machinist 저널 편집위원회는 원고를 검토했지만 편집장인 리온 피 알포드는 테일러 시스템을 비판했고 그의 원고는 부정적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편집위원회는 원고를 약장, 약간 수정했지만 테일러의 책을 출판하지 말라는 알프레드의 권고를 받아들였습니다. 테일러는 화가 치밀어서 원고를 철회하고 에이에스엠이 승인 없이 천구백십이 년에 자비를 들여서 과학적 관리법, 이 Principles of Scientific Management를 출간했습니다. 지금부터는 과학적 관리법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적 관리법, The Principles of Scientific Management는 프레드릭 윈슬로 테일러가 천구백십일 년에 출판한 단행본으로 과학적 관리 또는 산업시대의 조직 및 의사결정이론의 원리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밝혔습니다. 테일러는 미국의 제조관리자, 기계 엔지니어였으며 나중에는 경영 컨설턴트가 되었습니다. 과학적 관리라는 용어는 노동자의 임금 인상을 포함하여 모든 사람의 이익을 위해 기업을 조정하는 것을 의미하지만 이 접근 방식은 각 작업자가 자신의 작업 방식을 가장 잘 조절할 수 있다는 오래된 생각과 직접적으로 반대됩니다. 그의 접근 방식은 종종 테일러의 원리, The Principles of Taylor 또는 테일러리즘이라고도 합니다. 이 책은 서론 일 장, 과학적 관리 기초 이 장, 과학적 관리의 원칙의 세 섹션으로 구성되었습니다. 테일러는 이 책 서문 Introduction을 국가적 능률이 결여되어 발생하는 현상에 대한 미국 대통령 시어도 루즈벨트의 말을 인용하며 국가 전체에 만연한 비능률로 인해 인력은 매일 낭비되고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국가 자원 보존은 국가 효율성이라는 더 큰 문제에 대해 예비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테일러는 물질적 자원을 보존하기 위한 대규모 운동이 시작되었지만 낭비된 인간의 노력의 덜 눈에 띄고 덜 구체적인 효과는 막연히만 인식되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적합한 사람을 찾는 것보다 훈련에 집중해야 할 필요성을 주장하며 과거에는 사람이 먼저였지만 미래에는 시스템이 먼저여야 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비능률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우수한 씨이오 한 명이 아니라 시스템이 돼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예전부터 산업계의 리더는 태어나는 것이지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라고 해왔습니다. 그러나 갈수록 리더는 타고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교육 또한 중요하다는 인식이 퍼지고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능률적으로 협력한다면 위대한 사람이 독단적인 인사관리를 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효율을 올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이 첫째였습니다. 그러나 앞으로는 시스템이 첫째가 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모든 좋은 시스템의 첫 번째 목표는 인류의 사람을 개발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는 이 작업에 대해 세 가지 목표를 나열했습니다. 첫째는 간단한 예를 통해 거의 모든 일상활동에서 비효율성으로 인해 온 나라가 겪고 있는 큰 손실을 지적합니다. 둘째, 이 비효율성에 대한 해결책은 특이하거나 특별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인 관리에 있다는 것을 독자에게 확신시키려고 합니다.